안녕하세요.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이 양평 전원주택에서 전세가 속칭 씨가 말랐다고 합니다. 덜컥 집을 사기보다는 꼭 전세나 월세로 살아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상황에선 어떤 방법이 있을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생활은 잘 맞는 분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곳이겠으나 그렇지 않은 분들에게는 엄청난 고통과 경제적 손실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일생일대의 모험입니다. 자기가 살던 터전을 통째로 옮겨서 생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의 이민과 다를 바 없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말은 통하기 때문에 저는 전원으로의 이주는 사회적 이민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전원생활의 시작은 살고 싶은 지역에 전원주택을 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저는 이전 영상들에서 처음부터 덜컥 전원주택을 사면 전원생활이 맞지 않을 경우 큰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전세나 월세처럼 집을 빌려서 전원생활을 경험해 보시고 이후 결정을 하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모르겠으나 양평 지역은 근 2년간 전원주택 전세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제가 구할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은 전원주택 전세는 찾아보기도 힘들고 있다 해도 그렇게 매력적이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는 실제 연간 전원주택 매매량에서도 설명이 되는데요. 지난 2년간 양평 지역에서의 주택 토지 거래량이 거의 2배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모두 매매입니다. 물론 코로나 시국과 너무 오른 아파트 값으로 도시 외곽으로 이주를 한 측면도 있겠지만 보통 전원주택 전세는 매매가 잘 안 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가 예전보다 2배 이상 증가한 결과는 그나마 있던 전세도 모두 매매로 돌아섰다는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상황이 이렇게 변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역시 전원주택을 경험 없이 바로 사거나 짓거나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지도 않은 전원생활을 참고 견디기도 어려운데 집값이 오르기는커녕 그마저도 내려가는 것은 더더욱 큰 아픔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전원주택 전세 부족 상황에서 어떠한 대안을 가지고 갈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생활을 간접 경험하고 나와 가족에게 맞는 옷인지 알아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나 그곳에서 가족이 함께 살아보는 것입니다. 최소 며칠에서 한 달 이상은 살아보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살아본다는 것은 그냥 여행 가서 머무르는 그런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곳에서 출퇴근도 해보고 장도 보고 마치 현지인처럼 해볼 수 있는 것을 다 경험해 봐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에는 펜션과 한 달 살기가 있습니다. 보통 펜션으로 여행을 가는 경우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전원생활을 목적으로 할 때는 다소 접근 방법을 달리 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정한 후에 반드시 그곳 근처에 있는 펜션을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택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 예를 들면 외관이나 구조나 방의 개수나 기타 마당의 환경까지 어느 정도 희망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조건을 충족하는 펜션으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저희도 전원생활을 하기 전에 많은 펜션, 특히 양평에 있는 많은 펜션을 수시로 찾았으며 그때의 느낌과 생활들이 지금의 전원생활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펜션이 있으며 그 위치와 디자인, 주택의 구조 등 원하는 곳을 찾아서 갈 수 있는 많은 펜션들이 있습니다. 펜션에 가서는 놀고 먹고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실제로 평일을 포함하여 묵어보면서 출퇴근도 해보고 그곳이 집인 것처럼 생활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경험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 내가 상상하던 전원생활의 로망과 같은 것인지, 아쉬움이 남는지 아니면 해보니까 생각과는 다르네 라는 등의 실제 살았으면 어땠을까를 느끼고 이를 가족이 모두 함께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펜션보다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한 달 살기도 추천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살기는 한 달 이상씩 집을 빌려주는 임대이며 실제로 그 집에서 내 집처럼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한 달 살기는 한 달 살기 앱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아니면 그 지역의 카페나 에어비앤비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달 살기의 장점은 역시 좀 더 실생활에 가까운 전원생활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것이며 현지인과 동일한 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전원주택에서 오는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전원생활의 단점 중에 전원주택에서 생기는 점은 나중에라도 고칠 수 있지만 환경적인 부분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적인 경험이라도 얻을 수 있다면 정말 좋습니다. 단점은 펜션이나 한 달 살기 모두 비용이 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펜션은 일당 숙박비이므로 아무리 평일이라 해도 머무는 기간만큼 비용이 들게 되고, 한 달 살기도 임대 형식이므로 방 개수에 대한 차이는 있으나 보통 한 가족 방 3개 기준으로는 못해도 200만원 이상은 들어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비용만 놓고 보면 이게 날려버리는 매몰 비용이 될지 아니면 천금 같은 기회비용이 될지 목적과 제가 가진 여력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이 한 달 살기를 통하여 전원생활로 이주하신 분들의 만족도를 보면 그때의 경험이 매우 중요했다라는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접체험은 가급적 한여름 또는 한겨울을 추천드립니다. 봄과 가을은 전원생활에서 최고의 계절이기 때문에 단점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많은 벌레들과 습도, 우기가 공존하는 여름과 추위, 눈, 그리고 눈 덮인 도로를 경험할 수 있는 겨울은 전원생활의 로망이 현실로 드러날 수 있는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맞지 않는 옷은 그 옷이 아무리 싸다 해도 불편함과 돈 낭비가 될 뿐이므로 꼭 간접 경험을 해보시고 전원생활을 결정하시기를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습니다. 모두 행복한 전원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